테러의 위협을 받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시편 십일 장 오 절 말씀. 단 한 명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생명을 오늘도 유지하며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능력을 구합니다. 생명을 경히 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득한 이 세상에 오늘도 한 생명의 가치를 전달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나누게 해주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죄악이 가득하고 폭력적인 마음과 잔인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빼앗는 사람, 단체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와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로 아무런 힘이 없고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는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모든 인류가 최소한 인간적인 대우를 받으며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고 무차별한 폭력에 노출된 자를 돌보아 주세요. 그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손을 내밀어 구원해 주세요. 그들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희망을 가지며 하나님께 의지하도록 해주세요. 그들이 받는 테러의 위협과 고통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받는 고통이 아닌 새롭게 창조하실 영원할 천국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들을 위협하는 사람과 단체들의 폭력성과 잔인성을 억눌러 주시고 그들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저도 안일하게 저만의 안위를 구하지 않도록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위협을 받는 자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관심을 가지게 해주세요. 위협받는 자들을 위해 나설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안에서 생명의 수호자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 남은 생명도 하나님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